삼성전자 비스포크 팔오이엘 투 도어 양문형 냉장고는 디자인, 용량, 기능, 설치 서비스에서 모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세련된 코타 피씨엠 화이트 색상은 주방을 환하게 밝혀주며 모듈화된 디자인으로 다양한 컬러와 조합이 가능합니다. 팔오이엘의 넉넉한 용량은 대가족도 충분히 수용할 수 있어 장보기 걱정이 없습니다. 스마트 인버터 컴프레서 덕분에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고 조용한 작동음으로 쾌적한 주방 환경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방문 설치 서비스는 전문 기사님들이 친절하게 진행해 안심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디자인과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만점에 만점을 주고 싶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냉장고는 프리미엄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